골치 따기 하는 게 편하구나 여기.
걸치다기로 가더만, 딴 사람들.
잘 빼버려.
어떻게 해야 되지?
잘 유통이 잘 안 돼. 그 끼놓고 하면.
아, 사다리 꼈구나.
네 알아서 해라.
자일도 빼우라.
내버려.
잘 빼요?
그냥 가도 돼. 이거 우리 거야? 위가 몇 개 필요해?
이거 맞아. 이거 우리 거. 하나 거기 위에 있어.
자일이요?
어, 어. 그, 저, 약간 그 부, 불그스름한 거. 퀵?
뭐?
퀵 좀.
연실에 발 밑에 거기 발대기 되게 좋아.
저기요.
밑에 발 밑에 그 그래.
저기 줄 걸라고 킥, 가- 아, 킥이 있으시죠? 그 따라가요. 저 태양대장. 저기, 저기. 아까 그 자일 그 갖다 놓은 거 있잖아요.
네, 빨간 자리.
예, 예.
누나, 나 거기 사다리까지 다 빼놓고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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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사다리 거의 달렸잖아.
옆에 주머니 사다리 좀 주세요.
그냥 가. 응, 가. 아, 여기 킥 있어, 여기.
아니요, 주머니 사다리 좀 주세요, 누나.
뭐라고?
거기 뒤에 주머니 있죠?
진욱이 이거 좀 찍어주실래요? 저 대장님 빌레이 보러 가야 돼서.
들고만 있으면 되지.
응, 지금 돌아가고 있어.
응, 응.
어, 누나 할매 멋있는데?
아, 처음 봤어?
어.
아, 사람들이 다 이쁘대도.
아니, 멋있어. 뭐 오토바이 할매 같아.
이거 하얀색도 있는데 하얀색도 탐나더라고.
그렇지. 그러니까 잘 빠지는 거 있잖아. 잠그는 거 말고.
태양.
그러니까 안 잠.
태양대장.
네.
우리 그 위에 저거 하면 저거 저거 나와.
아이, 줄 걸 겁니다.
아니 발자리가 있어서 그냥 걸어도 돼.
위에 놔야 돼. 저 위에 놔야 돼. 아니 이거 할 수 있어 우리 사람들. 했잖아.
어, 오른손으로 걸어도 돼. 어, 그래. 위에 걸려고 그래.
가벼워.
알아봐.
날라가 이거.
요거요? 도랑까지 삼십 개. 거기까지 열두 개인가 그럴걸 쉬어봐야 똑같지.
다 갖고 한 열다섯 개 갖고.
저거, 저기 옷 벗어놓고, 키커, 키커 다섯 개만 가져.
너무 발자리가 좋아서.
어, 추워.
아, 여기, 여기 하려고 이거. 네. 네.
다섯 개?
누구 거야?
저 호박이 거.
짧은가?
발 바꿔야 되는데 다.
힘이 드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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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니? 저 몸짝 풀릴 수도 있으니까 몸짝 점검 좀 한번 해줘요. 아까 두 번 미끄러져서. 네, 몸, 몸, 거기, 저기, 비노 제대로 잠긴다 한번 점검 한번. 네. 그거 한번 보라 그러세요. 어, 거기 제대로 딱 잠긴다 점검 한번.
아, 아 힘들어.
그러니까 암벽화를 신어.
그렇지, 그렇게.
옆에, 넌 옆에서 찍어야 돼. 이렇게 누워서.
아, 또 가랑이 꼈네.
아니, 나는
아, 이렇게 했구나. 떨어질 것 같아.
연실아, 그 학교 쪽에서 제일 편한 자세에서 자일부터 통과시켜줘.
왜 사다리 안 해?
제일 편한 자세에서 자일부터 통과시켜줘.
머리가 이쪽으로 와야지 좀 편하지 않나? 어? 바, 발을 저쪽으로 짚고, 발을 저쪽으로 짚고 머리가 이쪽으로 이렇게.
근데 왜 사다리 안 해?
아, 힘들어.
발을 천장에 붙여야 되는데 암벽화만큼 안 돼, 리찌아는.
언니.
네 개만 가면 돼. 어, 그거 반칙인데, 그렇게 하면. <laughs>
체력 되는 대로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반칙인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떨어질 것 같아서 왼손을 못 놓겠어.
어.
팔 펌핑 와서 갈 수 있나?
응?
팔 저 사람 저 펌핑 와서 갈 수 있나?
밑에다 걸어, 밑에다. 안 되면. 킥 잡아야 돼, 킥, 킥.
하나 둘씩 하나 둘씩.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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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다 나눴어.
이진님 다음에 내가 할게. 내가 해봐야지.
매끄럽게 가는 걸 동영상으로 찍어놔야지. 이렇게 엉기는 걸 찍으면 어떡해.
저 원래 이렇게 해요. 숨이 차가지고.
이따가 그 어, 그거 있잖아. 나 좀 빌려줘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응. 응. 이건 이게 잘 안 빠져.
음, 그래서 내가 어제 만들었어, 밤에. 근데 좀 짧은 것 같아, 줄이. 그죠?
아니 아니. 나 나 이거는 있어.
어.
이건 있고 자동 확보줄.
응, 응.
이거. 나 피피는 나 피피는 있는데 자동 확보줄은 왜냐면 이게 잘 이게 뻑뻑해가지고 잘 안
이거, 이거, 이거?
고기가 가장 힘들어. 저번에 해보니까 고기가 가장 힘들더라고. 뭐가 막 떨어지네.
거기가 가장 힘들어. 다 왔어, 이제. 그거만 딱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편해. 예. 예. 근데 그 다음부터는 편해. 거기까지가 힘들더라고.
근데
이제 마지막 한 개만 딱 하면 이제 다음에 껌이지 뭐.
일어서면서.
근데 또 여기는
다 했어, 다 했어.
여기는 토끼가 하루 전체 개발을 하셨대.
다 했어, 다 했어.
한 번 잘랐어. 이중된 거 학부트라고.
요, 변실아.
하다고 했어요, 그거.
거기서 요.
이거 이거는
예. 일단 이거 꽂아.
그러니까 빌려줘봐.
하강이 꽂아.
응. 이거 내가 껴봐야지.
일단 하강이, 하강이 먼저 꽂아.
빼지 마, 그거.
뒷자 잡고.
빼지 마, 그냥 가.
갈고리가 튀잖아. 음. 이게 저것도 확보철. 그 자동 확보줄에다가 그 핏대를 끼면 되겠네.
그게 되죠? 여기다가.
여기다 꽂으면 되겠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요거를 내가 이거 있는 거야. 이거를 빼고.
발 잘해.
요거를 빼서 여기다 끼면 돼. 이게 너무 약하다.
하강.
다 왔어, 이제.
약하진 않은데 짧아. 지금 내가 보니까 짧.
그래도 빨리 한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빨리 한다.
머리에
거기서 또 쉬워, 이제. 두, 네, 다섯 개 남았어요. 여섯 개.
그래 안 되지. 오른손으로 왼손으로 킥을.
됐어. 뒤에서 잡아주니까 뒷자.
킥이 나는 안 잡혀.
그러니까 이걸로
갔다 올게.
누나, 나한테 delay 가. 내가 다, 어, 다음에 내가 할 거야.
나밖에 없어? 체중.
발 잠그라 그래, 미리.
체중으로, 체중이 누나밖에 나하고 맞는 사람이 없어. <laughs>
난 이래봬도 체중 조금 나가.
어, 알아. <laughs> 그나마.
발 이제. 발, 발, 발. 발. 발, 발. 다시 잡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뒷자 잡으니까
밖으로 빼, 밖으로, 밖으로.
어, 잡고 있어. 어, 뒷자 잡고 있어.
아, 목 아프네.
등강기도 다 뺐어요?
에야.
김장미도 뺐어요? 예, 이제 하강. 내려왔니?
아, 힘들어, 씨.
어, 천천히. 그, 장갑 거기서 끼워.
다 했어, 다 했어.
좀 내려와서 끼워.
다 했어.
거기서 끼워, 끼워. 내가 잡아줄게. 끼워, 그냥.
다 했어, 다 했어.
그리고 그 자동 확보줄 정리 좀 하고 와. 어, 자동 확보줄 정리해. 옆 봤다.
올라가. <laughs> 너무 많이 갔어. 아우, 추워.
어, 끝까지 갔다. 그래, 저까지. 이거 또 연습 안 시키고 올렸으니 힘들지. 어, 자동 확보줄 정리해. 내가 기차 잡고 있잖아. 지금 옆
티켓 안 하잖아, 저거?
다 했어?
아, 저렇게 가져가신다고?
나 올라갈 때 뛰어.
아, 하는구나.
저 여기까지 한번 해보라. 나 뒤에 간 사람은 빼달라고 좀 자이.
발, 발걸이 했어?
예, 안 했어요.
발, 발걸이 해야지.
쉽게 가야지.
발걸이 하고 가는 게 좀 나을 텐데. 좀, 좀 힘들 텐데.
아니, 이게, 그냥, 이게 쉬워요. 발걸음 해야 되네.
네, 해야 돼.
어, 하가.
보기는 쉬워, 그래도.
조심해. 너 여기서 상체, 어, 상체를 딱 잡아. 뒷자 잡아줘. 이쪽, 이쪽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와. 뚝 떨어지니까 끝까지 상체를 뒤로 오지. 그래서 오버 오랜만에 해보지.
통과시켰어?
어, 거기서 상체를 더 뒤로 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지.
잘 봐, 나를 봐봐. 거기서 봐봐. 오른발 이쪽에 대고 끝까지 내려와.
너무 쫄지 말고
어.
저기 자일 닿을 때까지.
어, 끝까지 다. 자, 그 정도면 됐어, 됐어. 이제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자세 딱 나왔다.
어, 이제 쭉 내려와. 안, 안 내려오면 돈다, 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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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이거 해봤자 하긴
하강, 욕 봤다.
얼마나 걸렸어? 한 이십 분?
<laughs>
어이, 잘하네.
욕 봤어.
아니, 한 시간 걸린 건 아니지?
빨리 하, 일어나, 이제.
아니 여기서 배우고
응.
그, 앉았다 써?
기바이 한 거야.
어.
아, 여기서 배우고.
녹 봤다.
저번에 나하고 같이 갈, 갈 때?
저기 이제 뒷자리 가운데. 올라갔니? 그 가운데 꽂힌 거 잘 보시고요.
비바리하고 좀 틀린데, 여기가.
잘해, 올라가니.
근데 이제 여기서 그거 하는 방법을
어.
아, 그날 처음 한 거야?
어.
잘했네.
어, 그렇지.
간 거만 해도 어디야.
내가 이제 킥 두 개를 킵해놔. 그 가운데 잘 꽂힌 거 잘 보시고.
그때는 공포심 없었고 무서워서.
어.
형 벌써 꽂았어? 하강기? 내려갔니? 여기 봐. 아까 찍었어.
아니, 뭐였냐?
내려가요. 어, 내기. <laughs> 앞에 일단 붙어야 돼.
되게 거꾸로 했어. 다 사다리 하고 해야지. 에? 확보수를 줄여야지, 거기서. 에? 거기서 확보수를 줄여야 돼.
맞다. 벌써 갔지? 갔지? 내가 걸어놓고 왔으면
위에, 위에 킥 잡고, 킥, 위에 킥 잡아, 위에.
중요한.
한 손은.
그러니까 말고가 위험하지.
에? 위에, 위에 킥을 잡아요. 다른, 다른 손을 위에 킥 잡아.
안 가야 된다.
다른 손을 위에 킥 잡아. 당기는 줄 하고.
어, 허리가 안 좋아. 그래서 월요일에도 여기 아까 봤잖아. 풀었어. 하도 쓰시면 안 되고 시간이 없어. 하도 쓰시면 되게 거리가 많아. 근데 요령이 없어. 근데 이제 여기만 가면 사람들이 연습을 이제 밴드를 다 할 거야. 야, 반칙하는 거야. 어, 반칙하는 거지 뭐. 뭐.
그렇지, 반칙하는 거 가르쳤는데.
그러니까 반칙하는 거 가르쳐주지. 못 올라가면 너무 바보 같아.
이게
지치.
운동이하고 전투나
저게 잘 미끄러질 줄 알아, 여자분은.
아까 우리 여기 두 개 있지 않았어요?
아, 그거 위에 거, 위에 거 잡으면 돼. 그게 길이 맞아.
아니, 아니, 퀵 하나.
킥 하나 여기 내가 가지고 있어.
아, 회수하셨어요?
예, 예. 저 부분이 따로 떼졌어. 잘 관리하고. 어, 맞아. 맞는데, 반대로 하게.
어제? 어디, 어디, 어디 안 날라? 어, 할수
아, 여기가 안 돼.
안 되면 어떨래?
<laughs>
그냥 걸어서 해. 상관없어. 당겨, 당겨.
오른발이 안정이 돼야 왼발을
확 줄여야지. 확보를 잘 줄여야 돼.
그렇지. 그래서,
안 되는데 그걸 하라고. 미끄러지는데 안 되는데.
그래도 해야죠. 제 공식이.
여기서 하나 이따가 할 때 더 어려워져.
어, 그래도 안 떨어져?
안 빠져.
어, 거기다 걸면 안 되지. 킥을 걸고 해야지, 이 사람아.
안 돼. 그냥 줄여.
왼발을 이렇게 갖다 대면
줄여, 줄여. 할 수 없어. 줄여. 확 줄여.
안정돼야 이걸
그리고 저쪽에다 발걸이 해가지고 빼.
안정될 수가 없었어.
예. 줄여, 줄여. 줄여야 돼.
야, 뒷자 잡으시네. 어, 옛날에 하다가 뚝 떨어지면 얼굴 그냥 입 벌라가.
줄여, 줄여.
여기. 너 한번 해봐요. 너 여기서 해봐. 겁나. 내가 다 뽑았다.
그, 그, 교수님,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올라는 끝에서 조금 몸을, 아, 올라는 알아. 내가 이야기해줬어. 상체를,
연 선배님,
왜?
서봐, 서봐, 사진도 찍자. 올라갔니? 저봐, 저 사진 찍잖아.
이리 와. 여기 누구지?
저, 저 왼쪽 사진 찍잖아.
이 동영상 찍어줘야 돼.
<laughs> 한, 한 번 더 밟아. 예, 이제 듣겠다. 저기만 밟아.
아, 사진이야? 무슨 나 아니 뭐 사진 찍어주래.
그럼 찍어주고 와, 가서.
나요, 다리. <laughs> 아유, 수고했습니다. 말고 체질이야. 고생했어요. 연신, 연신 하지 말고. 이 요령이 없어서 힘을 안 했구나.
방법.
오늘 처음인데 뭐. 처음인데 뭐. 아니, 처음은 해야지.
저걸 빼야 되는데.
아니, 이쪽에다 발걸이 해, 이쪽에다. 발걸이 이쪽에다 해야지. 그걸 빼려고 그래.
아니,
예, 이, 예, 밑에다 걸어. 위에다 걸어도 되고. 예, 거기서 발걸이 해. 거기서 발걸이 해, 하고.
형, 여기 줄 거라. 안 위험했어. 뭐, 앞뒤로 다 봤는데 뭐가 위험해. 뭐, 나는 아무 짓 안 했는데.
음,
어, 그거 뭐, 그렇게 당연하지. 등반해 먹는데. 뭐 다 그런 거지. 뭐. 형, 여기 한번 해봐. 자, 비었다. 여기까지만 가. 갈 때까지 한번 가. 갈 때까지 가봐. 자일을 해서 못하면, 저거 킥해서 못하면, 뺏겨서 했어요. <laughs> 한번 해봐. 그러면, 킥, 킥, 킥 정리 좀 하고요. 아니요, 근데, 예, 좀 쉬었다가. 쉬었잖아. 지금 쉬었잖아. 오, 쉬었잖아. 여기 올라가서 저기서 하강하는 거야. 가려면 끝까지 가려면 끝까지 가고. 킥이 몇 개 필요하냐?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개 갖고 올라가면 돼. 열다섯. 형 열다섯 개만 갖고 올라가면 돼.
누나 빨리 와.
그냥 선택 같이
귀신이 이제.
많이 올라갔네. 다 올라갔네?
저기는 저기 편안하게 저기 갖고 하면 되는 거야. 저기 겁을 먹는데 오른발을 이쪽으로 많이 넘으면 되는데 걔 못 넘으면 밸런스가 깨져버려. 용이야, 여기서 빌려보나?
거기다가 녹화할 때는 묶어놓고
그래, 아까 뭐
어, 젠장, 텐.
텐.
예, 왕텐.
텐. 왕텐? 왕텐은 또 뭐야?
빌려보면 더 힘들어.
자, 이제
아니, 올라가면 내,
허.
어?
내 그때 저 다섯 개 가서 떨어졌잖아.
예, 이거 바꾸래요, 대장님이.
저까지 갈 거야.
어.
한, 한 여덟 개는 갈 거야. 좀 구경 좀 하고.
아니야. 호박, 호박, 호박.
예?
그 링 통과했지? 지금 거기 링 통과돼 있잖아. 그럼 줄을 바꿀 수가 없어.
바꿨어요, 지금.
어떻게 바꿔?
어.
반대로.
아, 링이 저기 바꿀 수가 있는가 보다.
이제 저, 저,
자, 빨리 하고, 턱 빼요.
텐.
텐.
예.
턱 뺐어?
다 뺐어요.
하강?
예.
하강.
사강이야.
이쪽으로 내려오라 그러는 건가?
아, 그냥 내, 내려와서 바꿔, 내려와서. 아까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아까 그게 맞아.
그래, 아이, 잘못 바꿨다. 씨.
아까 그게 맞아.
모르겠어요. 대장님 답변 대로.
어, 아니야, 당신이 잘못 바꿨어.
아까 그게 맞아. 아까 그게 맞아. 이따가,
다음 올라간 사람이 바꿔.
예, 내가 바꿀게. 밑에, 밑에 잘, 잘. 고생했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빌레 봐.